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출시 후 꾸준히 활용처가 늘어나고 있는 데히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데히야의 핵심 컨셉은 불원소를 사용하는 대검 캐릭이며 기초 체력이 모든 캐릭터 통틀어서 최상위권이기에 높은 탱킹력으로 파티원의 안정성을 챙겨주는 딜탱형 캐릭입니다. 일반적인 평타 딜러가 아니라서 굳이 평타를 쓸 일은 없기에 특성을 투자하실 때에도 스킬과 궁극기 위주로 찍으면 되는데, 데히야의 데미지보다 안정성에 더 초점을 두겠다면 스킬을 우선적으로 찍으면 되고, 데히야로 딜을 볼 거면 궁극기를 우선 투자하면 됩니다. 캐릭터 레벨 구십과 특성 백구십구를 찍는다고 가정했을 때 필요한 재료는 이렇게 되니 적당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션을 살펴보면 대검 캐릭이지만 대검을 버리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데히야에게 오성무기를 주면 안돼. 원소 스킬이 핵심인데 처음 사용 시 주변 적에게 불굴의 화염이라는 불원소 범위 피해를 주면서 검지옥이라는 장판 영역을 생성하는데 데히야가 퇴장해도 유지되고요. 이때 파티 내 아군 캐릭터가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이 점 오 초 간격으로 불원소 협동 공격을 가하게 됩니다. 달리 말하면 쉴드로 자신의 체력을 보호하는 일부 몬스터들은 쉴드를 다 까기 전에는 피해를 안 입기 때문에 데히야의 검지옥 장판이 불원소 협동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강력한 수준은 아니지만 불원소 부여를 하는 범위가 넓다는 장점이 있고, 장판 영역 내의 아군은 일부 피해를 데히야가 대신 받게 되는 피해 경감 효과를 얻게 되는데, 이 피해 경감 효과는 행추나 북두가 제공하는 피해 감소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피해 감소는 적이 아군을 때렸을 때 대부분의 피해를 줄여주지만 연소나 과부하, 개화 같은 격변 반응 데미지는 피해를 줄이지 못합니다. 격변 반응이란 캐릭터 상세 정보 창에서 원마를 클릭해서 나오는 두 번째 tooltip의 반응들을 말하고요. 데히야는 이러한 격변 반응 데미지까지도 자신이 일부 피해를 대신 받으면서 아군의 체력을 보호해줍니다. 데히야가 일부 피해를 대신 받는 이펙트는 이런 식으로 데히야 옆에 표시되는데 한 번에 모든 데미지를 받는 게 아니라 피해를 천천히 나눠 받게 됩니다. 그리고 원소 스킬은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입히는 피해를 정화의 땅이라 부르고 검지옥 장판 역할에서 크게 바뀌는 건 없지만 한 번만 사용했을 때보다 검의 형상이 더 크고 우람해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투 환경에 따라 장판의 위치를 갱신시킬 때 사용하기도 하고 데히야의 레벨업 돌파 특성을 통해 피해 경감이 적용될 때 대신 받는 피해를 감소시켜서 데히야의 자체 안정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소 스킬 장판 영역에 있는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경직 저항을 약간 부여받는데 처음 구 초 동안은 경직 면역이라서 어떠한 공격에도 아군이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 경직 면역 효과는 데히야가 원소 스킬을 한 번만 써도 적용되고 두 번 써도 적용됩니다. 다만 영역 지속 시간이 십이 초이기에 경직 면역 구 초 이후 남은 시간은 경직 저항을 주긴 해도 일부 강한 공격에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경직 면역을 제공하는 특성은 쿨 타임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경직 면역 구 초 이후 재래검으로 원소 스킬을 다시 쓰더라도 경직 면역 시간을 늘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데히야의 원소 스킬은 아군에게 안정성을 부여하는 방식이 어느 정도 제약적인 편이기에 조합 사이클을 운용할 때 어느 정도는 신경 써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궁극기입니다. 사용 시 대검을 버리고 각종 스트레스가 박살날 정도로 적들에게 시원하게 명존세를 갈기는데 최대 열 번 후려치고 이후 불꽃 다이브킥으로 마지막 한 방을 내리꽂으며 기존의 스킬 장판을 깔아뒀다면 궁극기 발동 시점에 남은 지속시간이 유지된 채로 새로운 스킬 장판을 남기게 됩니다. 참고로 궁을 쓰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평타키와 스킬키를 눌러야 명존세를 날리고 싶은 적을 향해 빠르게 딜링을 넣을 수 있고, 평타키로 타격하지만 평타 모션이 아니기에 야란과 행추, 토마 같은 평타 트리거 캐릭터의 궁극기가 발동되지 않습니다. 궁극기 딜링을 수행하다가 점프를 하면 딜링 상태가 해제되기에 주의해야 하는데 다른 딜러의 딜타임을 더 오래 가져가거나 장판 위치를 갱신시키기 위해 쓰기도 합니다. 궁극기 딜량 자체는 잘 키우면 나쁘지 않지만 요즘 신캐들에 비해 화력이 사기적이진 않은 편입니다. 하지만 다른 장점을 본다면 데히야는 궁극기 딜링을 수행 중에는 적의 공격에 넘어지지 않기 때문에 데히야가 파티의 안정성을 주는 동안에는 푸리나 같은 물원소 캐릭터나 가무, 로자리아 같은 얼음 딜러가 증발이나 융해를 가져가는 등등 다른 딜러가 이득을 보기 좋습니다. 그 외에 데히야의 체력이 낮을 때 자동으로 일정 체력을 회복하는 특성 덕분에 설산 지역이나 폰타인 수중 탐사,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나타 지역에서도 체력이 줄어드는 특수 환경 기믹이 있을 경우 낮 시간대에 캐릭터들의 이동 속도를 늘려주는 소소한 필드 탐험 편의성과 함께 안정적으로 탐험하기 좋습니다. 다음은 운명의 자리입니다. 일 돌은 데히야의 체력을 늘려주고 데히야의 주력 딜링 수단인 스킬과 궁극기 피해량의 체력 계수를 더 달아줘서 안정성과 딜을 모두 챙기는 효율 돌파인데 일 돌 이상이더라도 데히야로 딜을 보려는 입장이라면 체력보다 공격력을 챙기는 게 더 좋고요. 이 돌은 원소 스킬을 한 번이 아니라 두 번 사용해서 정화의 땅으로 만들었을 때 장판의 지속시간을 십이 초에서 십팔 초로 늘려줘서 스킬 현타가 거의 없게 만들어주지만 특성을 통해 부여하는 경직 면역 구 초 시간이 늘어나진 않기 때문에 이 돌을 뚫게 되면 경직 면역 구 초 이후 남은 구 초는 소소한 경직 저항을 제공해줘서 이때는 장판 안에 캐릭터가 공격받을 때 넘어질 수 있습니다. 삼 돌은 궁극기, 오 돌은 원소 스킬 레벨을 올려주고요. 육 돌은 궁극기로 가하는 피해에 치확과 치피를 대폭 챙겨주고 펀치를 갈기는 지속시간이 늘어나서 데히야를 체급 좋은 메인 딜러로 만드는 완성형 별자리입니다. 사 돌은 궁극기로 적을 명중 시 영 점 이 초마다 체력과 원소 에너지를 회복하기 때문에 궁극기를 자주 활용해서 딜을 본다면 원충 요구 수치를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데히야는 기본적으로 스킬을 통한 입자 획득이 어렵기 때문에 불원소 단독이라면 원충 시계를 써야 할 정도로 원충 요구 수치가 높지만 불원소 캐릭이 더 추가되거나 사 돌 이상이 뚫렸거나 라이덴이 파티에 있다면 상황에 따라 부업에서 챙길 수도 있고요. 사 돌 이상임과 동시에 원충이 보조되는 캐릭이 있다면 시계에서 공격력을 쓰고 원충을 부옵션에서 챙기는 게 좋습니다. 이제 세팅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데히야는 기본적으로 어떤 빌드를 짜느냐에 따라 이렇게 세 가지의 세팅법이 있는데 각각의 구조별로 무기와 성유물 세팅법을 묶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딜러 세팅입니다. 공은 공격력, 치, 히응은 치와 치는 치피를 뜻하고요. 추천 세팅의 기준점은 캐릭과 무기 레벨 구십, 파티에 불원소 캐릭이 두 명 이상일 때 절연 사 세트나 감로 사 세트 기준인데 원충을 충분히 챙겼다고 가정하고 삼 돌 미만일 경우 절연 사 세트 기준 추천 스펙이라 보시면 되고 사 돌 이상일 경우 감로 사 세트 기준 추천 스펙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돌파에 따라 무조건 성유물 이거 써라 라는 건 아닙니다. 만약 그림자 사 세트로 세팅할 경우 추천 스펙 수치에서 치확 이십 정도 빼고 지피 사십 정도 더하시면 되고요. 하늘색으로 칠한 무기들은 원충 시계를 가는 게 세팅이 편하고 무기 효율은 향캅의 조합 기준이며 조합 구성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니 적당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천 성유물 옵션 중에 시계 부위는 본인이 어떤 무기를 쓰냐에 따라 부옵션 좋은 걸로 고르시면 되고 성배는 불원소 피해 우선, 공격력은 차선책으로 보시면 되고요. 왕관은 치확이나 치피 중에 착용하시면 됩니다. 일 돌 이상일 경우 체력 개수가 붙기 때문에 체력을 챙겨서 딜을 올려도 좋지만 공격력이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체력은 그냥 챙겨지면 좋은 옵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정석 온필드 딜러 세팅 추천 성유물은 절연 사, 감로 사, 그림자 사 세트 중에 본인 기준 레진 효율이 좋은 것으로 파밍하시면 되는데 각 성유물별 특징을 적어뒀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발화 세팅 기준 정리하겠습니다. 캐릭 구십 렙 도금이나 낙원 사 세트 기준인데 기본적으로 격변 반응 딜을 노리기 때문에 다른 옵션은 굳이 챙길 필요 없이 원마만 챙긴다고 했을 때의 추천 수치입니다. 만약 원마 둘둘 세트를 쓴다고 하면 추천 수치에서 원마 팔십을 더해서 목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별도의 조건 없이 편하게 쓰기 좋은 무기는 색칠된 무기들이고요. 체인톱과 리게일리언은 원마를 높이려면 조건이 붙기 때문에 후순위로 추천드립니다. 발화 세팅 추천 옵션은 당연히 그냥 원마로 도배하시면 되는데 경우에 따라 궁극기를 사용해야 하거나 탱킹이 너무 부실하다고 느껴지면 원충이나 체력을 부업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추천 성유물 종류도 시노부 세팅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현 시점에서 격변 반응딜을 높게 보는 도금 사 세트나 낙원 사 세트를 진심으로 파밍하기엔 레진 측면에서 아쉽다고 보기에 개인적으로는 둘둘 세트 섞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데히야를 탱킹과 supporting 측면만 보고 활용할 때 추천 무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딜을 기대하지 않기 때문에 성유물 세팅과 함께 체력 사만 정도만 넘길 수 있다면 어떤 성유물과 무기를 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이 중에서도 치확을 사십에서 오십 정도로 적당히 챙겨서 무기 패시브로 아군 원충을 보조하는 페보 대검이 가장 실용적이라고 보고요. 나머지 무기는 상황에 따라 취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천 옵션 같은 경우 데히야가 체력을 많이 챙겨야 그만큼 많이 맞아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체력 챙기시면 되는데 앞서 말했듯이 사만 정도만 챙길 수 있다면 다른 옵션은 자유롭게 선택하셔도 좋고 페보 대검을 쓸 경우 치확을 챙겨주면 좋습니다. supporting 전용 추천 성유물의 경우 기본적으로 천암 사 세트가 지금까지 가장 무난했지만 최근 출시된 에밀리와 조만간 출시될 키니치 같은 체급 높은 풀원소 딜러를 위해 데히야가 숲기 사 세트를 쓰는 빌드가 실전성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융해나 증발 쓰는 증폭 딜러를 위해 교관 사를 갈 수도 있는데 살짝 비주류 빌드인 편이고 치유 관련 성유물도 약간 예능이긴 한데 설산 같은 체력 감소형 기믹 지역에서 데히야의 패시브 힐량을 극대화시켜서 절대 죽지 않기 위해 가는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세팅을 완성하기 전에 체력 성유물을 둘둘로 섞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추천 조합을 이야기할 텐데 앞서 언급드린 빌드의 종류에 따라 분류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데히야가 온필드 딜러 정석 세팅을 간다고 하면 일, 삼, 오, 육, 칠 번 조합을 활용할 수 있는데 오 번 조합에서 리니와 육 번 조합에서의 가무는 데히야가 supporting으로 갈 때 더 유리하게 활용하기 좋다고 보고요. 데히야가 발화 세팅을 간다고 하면 이 번과 사 번 조합 구조를 활용하기 좋은데 원충까지 잘 챙겨서 on-field dealing도 한다면 삼 번 조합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데히야가 supporting 세팅을 간다고 하면 오, 육, 칠, 팔 번 조합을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이제 각 빌드별로 대표적인 조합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데프카베입니다. 여기서 사용한 데히야 세팅은 당연히 정석 on-field 딜러 세팅이고요. 베넷의 특성상 파티 전체 힐이 없기 때문에 푸리나 명함 유저일 경우 카즈하 대신 진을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카즈하를 그대로 데려갈 거라면 베넷이 궁극기를 깔았을 때 푸리나가 한 번씩 등장해서 힐을 받아가는 게 좋고, 푸리나와 데히야의 원충 요구치가 상당히 높은 조합이기에 카즈하와 베넷이 중간중간에 스킬을 많이 써주는 게 좋습니다. 경우에 따라 한 번씩 데히야가 증발을 가져가기도 하지만 푸리나의 증발 데미지를 보기 위해 채용하는 조합이라 보시면 됩니다.
불타올라라! 이 악물아! 총 돌격이다! 하이! 반짝이는 순간! 이깟 상처 따위 보지 않아!
낙엽이 지는 게
불타올라라! 여기서 박살 내주지! 봐줄 거 없어.
바람을 타고.
다음은 물원소 on-field 딜러가 역증발을 가져가며 데히야가 발화 데미지를 보는 삼원마 발화 세팅 대표 조합입니다. 이 조합에서는 느비에트 대신 아야토나 코코미를 데려가도 되지만 일반 공격 평타를 주력으로 쓸 수 있는 딜러는 삼원마 세팅 데히야보다는 삼원마 세팅 토마가 발화딜 측면에서 더 좋기 때문에 강공격이 주력 딜링 수단이면서 명함 기준 경직 저항을 필요로 하는 느비에트가 더 적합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곧 출시될 말라니가 느비에트 자리에 대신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조합에서는 특히 데히야의 원마가 파티 내 캐릭터들 중에 가장 높기 때문에 나히다의 궁극기 패시브인 파티원 원마 버프를 데히야의 원마에 비례해서 on-field 딜러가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나히다의 딜을 어느정도 포기하고 호박 무기를 사용하면서 안정성 확보를 해도 좋고, 느비에트가 평소에 챙기지 않던 원마 버프를 받아서 역증발 데미지를 높게 볼 수 있는 구성입니다.
봐줄 거 없어.
마지막으로 데히야가 숲기 사 세트나 천암 사 세트로 supporting을 하는 빌드입니다. 천암 사 세트를 쓰는 빌드는 현 시점에서도 역시나 가무 연소 융해 조합인 감대나베가 개인적으로 가장 최적이라고 보는데 너무 많이 보여드렸으니 미래의 키니치가 한자리 먹을 만한 조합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나히다와 에밀리 둘 중 한 명이 키니치로 바뀌게 될 텐데 나히다를 키니치로 바꾼다고 하면 데히야가 숲 사 세트, 키니치는 최근 출시된 흑요석 사 세트, 에밀리는 몽상 사 세트를 착용해서 프론소 깡딜 자체를 높게 보는 구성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베넷의 공격력 버프가 딱히 큰 메리트가 없는 나히다를 기용해도 이 정도의 포텐을 보여주는데 키니치와 에밀리로 구성하면 얼마나 강할지 기대되네요. 지금까지 나타 출시 시점 기준 데히야에 대한 모든 것 총정리였습니다. 불의 신 마비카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데히야의 앞으로의 입지가 달라질 거라 보는데 당장에 말란이나 키니치를 뽑을 건데 마땅히 기용할 불부여 캐릭이 없다면 키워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